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백종이님과 바나나님이 같이 포켓몬 카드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종이. 그리고 저는 로스트 어비스고 얘는 칠흑의 칼스테입니다.
자, 일단 백종이님부터.
너부터 뽑아. 아니야, 너가 먼저 뽑아.
아이, 주인공은 나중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내면 된다, 가위바위보.
아니, 나가 이거 남자는 주먹이야 임마.
뭐. 아니야, 나도 보여줘. 나도.
잠깐만, 일단
일단 뽑았어.
과연. 아, 잠깐만, 타임. 공개하기 전에 저희 여기서 V 하나 안 나오면 다음에 저 용돈 받았을 때 포켓몬 카드 10장 공략 갑니다.
응. 그럴까.
V 나와야 되는데.
씨발, 안 나와.
아, <laughs> 야, 봅시다.
니가 까봐.
뭐가 나왔는지.
야, 쓰레기야.
야, 빛나는 것도 안 나왔네. 일단 저 찍어주세요.
자, 얘는 과연 나올지.
야, 실하게 가라.
일단 카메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이렇게 가도.
어? 뭐 있는 것 같은데? 아이씨.
포켓몬 카드 50개. 아니, 10개. 카드 10개 가겠습니다. 시발.
야, 독일도한테 뻑하면 안 되지.
자, 구독자님들 구독 안 누르면 내가 뻥큐로 직원 날려버리, 아, 이게 아니지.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초코님과 백종이님, 뭐야?
몰라.
여러분들 이거 뭐예요? 이 카드 뭔가요? 이거 주변에 이상한 거 있는데?
이거지, 이거지인데.
우구진데 주변에 이상한 게 있어요. 근데 이거 가져야겠다, 이거.
야, 이거 로스트 어비스야.
아, 아무튼 자, 다음 영상에서 초코님과 백종이님과 함께
포켓몬 카드 10개. 그냥.
갑시다. 아,
근데 그거는 한 달이 지나야.
제 돈을 불태워 보이겠습니다.
이 다음에 어떤 카드로 계속 갈래?
아, 글쎄,
7개화이트. 무조건 제로로 특이하는 뽑아보자.
야, 10개는 못 뽑아. 한 5박스
야, 근데 그거 알아? 지금 쇼츠 나와.
안 돼! 쇼츠 찍으려 했는데. 에이, 뭐 그냥 영상 하나 찍자, 뭐 2분짜리 짧은 걸로. 자, 인사.
안녕. 안녕.
안녕.
제가 친구.